나으리 내가 저 죄송하지만 지금 되게 도와줄 입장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만하고 가시오. 예, 그런데다가 이제 요때 당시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제가 예, 사기열전 이거 하면서 <coughs> 소진장의, 예, 소진열, 소진장의 열전 한 적 있죠. 그때 이 소진과 장의가 다니면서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니네가 진나라한테 이길 수 있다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얘네들이 막 그 뭐 합종연횡 이런 거 가지고 한참 사기를 쳐 먹던 시절이거든. 그러니까는 초나라 초고열왕 입장에서도 아주 신물이 나는 거야. 뭐 연합 어쩌고 그런 소리만 들어도 짜증이 나는 거야. 한두 번 내가 당했어. 이제 와서 무슨 또 연합군이야. 됐어. 뭐 이거는 사실 이, 이 일곱 나라 여섯 나라 이 연합이라는 게 정말 헛개비와 같아가지고 믿을 수도 없고 각자 자기 나라 이익을 위해서 막 배신이 밥 먹듯 하고 막 이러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 초나라는 덜컹 거절을 합니다. 예, 그런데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이 조나라 입장에서 아유, 그거 안 도와주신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실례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는 이 조승 평원군은 그래도 좀 뭐 그러지 말고 한 번만 좀 도와주시면 내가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뭐 계속 사정을 하면 초고열왕은 또 입장 곤란해지만 또 안 된다고, 자기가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도와주게 생겼나. 그러니까 이게 아침 먹고 한 아침 열 시쯤 만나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점심때가 한참 지났는데 이거는 밥도 못 먹고 회담을 몇 시간째 질질 늘어지는데 아무 결론이 안 내려지고 있는 거야. 예. 근데 뭐 대책이 없잖아. 딱 그때 이게 왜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누각 같은 데서 이제 그, 에, 협상? 뭐 회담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 에, 초, 조 정상회담, 정상은 아니지. 하여튼, 예, 뭐 이렇게 회담을 했을 거 아니야? 그 밑에 이제 쭉 서 있던, 뭐 초나라 사람들도 서 있지만, 신하들도 서 있지만은 조나라 그 같이 온 스무 명, 얘네들도 이제 한 줄로 쫙, 뭐 양쪽에 쫙 이렇게 늘어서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가장 말석에 서 있던 모수가, 어, 계단을 성큼성큼 걸어 올라갑니다. 예. 느닷없이 신발도 안 벗고 이게 그 누각 위로 막, 막 성큼성큼 걸어오는 거야. 그러더니 딱 앞에 와가지고 불과 뭐 한 뭐 대, 뭐 오, 육 미터 그 앞에 와가지고 저를 넙죽하는 거야. 이 초고열왕한테.
오이씨, 저 누구지 갑자기? 예, 그래가지고 예, 초고열왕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조, 그 평원군에게 이제 이걸 물어봅니다. 아니, 저 사람은 누구시오? 딱 그러니까는 어, 저, 제가 이번에 사신으로 오면서 같이 따라온 저희 부중의 모수라는 사람입니다. 딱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쉽게 가냐. 그러니까 이제 초고열왕이 또 빡치지. 야! 내가 지금 너 주인하고 지금 이 정상회담하고 있는데 너 뭐야? 이, 빨리 성큼 내려가지 못하고 왜 딱 했겠지. 근데 이제 이 모수가 다 이제 엎드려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제 그 남의 나라에 온 사신이니까 그런지 모르지만 이제 옆구리에다 칼을 하나 딱 차고 있었지. 고개를 샥 들더니 초고열왕을 꼬라보는 거야. 예, 엎드린 상황에서. 초왕전하, 아니 천하의 대사를 논한다면 그렇다면은 천하에 누구든지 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왜 대왕께서는 저한테 물러가라고 하십니까? 그러면서 또 한마디를 합니다. 지금 이 십보 열 걸음 안에는 대왕전하와 저밖에 없습니다. 초나라에 백만 대군이 있다 한들 지금 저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엎드린 상태에서 예, 옆구리를 샥 만져내고 싹 보니까 이따만한 칼이 한 자루. 예, 예, 야, 이게 뭐야? 협박 아니야? 야, 너 깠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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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안 들으면 너 내가 이, 에? 이 소리고 너 협박이잖아. 야, 이, 이 저런 놈, 이, 이, 그, 그, 야, 근데 실제로 어떻게 할까? 그 높은 누각에 군사들은 저 밑에 있고, 어? 아무도 지금 없어. 지금 여기 초왕, 그 다음에 저 누구야, 그 평원군, 그리고 저 한 뭐 오, 육 미터 떨어져서 거기에 저, 에, 모수. 아닌 게 아니라 저놈이 승질나서 이거 뽑았다가 내가 지금, 아, 이씨, 아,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약간 쫄았지. 아, 약간 움찔합니다. 아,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분위기가, 이, 그래. 아, 그래. 초왕이, 예, 초고열왕이 목소리가 이렇게 싹 누그러집니다. 예, 그러면서 모수를 보고, 어, 그래, 어, 그러면 할 말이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오. <laughs> 이렇게 된 거지. 예, 그러니까 이때에 이 모수가 아주 그냥 일장연설을 합니다. 자, 옛날에 저 은나라 시절에 탕임금은 그 뭐 얼마 되지도 않는 땅에 그거 하나 가지고도 천하의 왕이 됐고, 저 주나라 문왕은 그 뭐 진짜 몇 명 안 되는 군사만 가지고도 천하 제후를 신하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그 뭐 이따만한 주나라 건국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초왕을 샥 이제 그 다음에 띄워주는 거야. 지금 초나라는 국토가 오천리다. 예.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나라는 저 지금의 중국지도 이렇게 딱 놓고 그거를 중간쯤에서 반으로 쭉 자르잖아. 그 밑에가 다 초나라입니다. 예. 땅은 겁나 넓어요. 다른 나라 여섯 개 다 합한 것만 해. 이 나라 하나가. 그런데 맨 저쪽 저 그러니까는 저 지금 현재의 중국의 남동 그쪽 해안은 그때 당시 전부 오랑캐고 뭐 그리고 중간에 그 양자강이 흐르잖아. 그 주변에 맨 습지 늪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같지가 않았어요. 사람도 안 살고 허허벌판. 그러니까는 뭐 그 땅만 넓지 꼭 그게 다 저기는 아니었지. 하여튼 뭐 어쨌기나 국토가 엄청나게 넓은 건 사실입니다. 자, 이제 모수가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초나라는 국토가 오천리고, 어, 지금 창칼을 든 병사가 백만이 넘고, 그런데 저 진나라 저, 저, 그 얼마 되지도 않는 듣보, 어, 백기 뭐 이런 놈이 쳐들어와 가지고는 에, 에, 초나라 그때 깨졌지. 저 언, 영땅 이런 데서 예, 뺏기고 도망갔다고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싸움에 또 깨졌지. 세 번째 싸움에 또 깨져가지고 그때는 완전히 수도를 다 뺏겨가지고 종묘사직 다 뒤집어 엎어지고, 어? 그 수모를 당하고, 예? 그랬는데 그런 챙피를 당하고 망신을 당한 걸 지금 초고열왕 대왕께서는 다 잊으셨습니까? 예. 지금 어차피 저 진나라가 강대국을 자처하고 전 나머지 나라 여섯 나라를 이렇게 핍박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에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저 진나라를 무찌르고 우리 그 영토와 그 종묘 사직을 보존을 해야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대충 있으면 계속 두드려 맞고 결국에는 나라 다 망한다. 여섯 나라. 이게 지금 만약에 초나라가 우리 저 조나라를 도와준다라고 그러는 게 이게 우리 초나라를 위해서 도와주는 게 아니요. 니들도 결국에 초나라 다음에, 아니 저, 저 조나라 다음에 어디야 초나라 또 공격당할 거 아니야. 그럼 그때 또 우리가 또 도와주고, 물론 지금 이렇게 그 백기가 이렇게 막 끌고 왔으니까 이걸 여기서 작살내면 진나라가 당분간 공격도 못할 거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진나라의 힘을 빼야 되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는 거지. 예. 그러면서 이게 바로 초나라를 위해서도 대단히 반드시 필요한 일인데 어찌 그거는 모르고 당장 진나라 무서워가지고 어, 벌벌 떨면서, 예? 이 큰 나라의 이 많은 병력을 가지고 쫄아서, 예? 이러고 있습니까? 이게 결국에 초나라 망하는 길을 임을 모르십니까? 예. 예. 그래요. 뭐 몰라서 뭐 그렇게 못한 거는 아니긴 한데 사실 초나라 이 초고열왕 입장에서도 그 뭐 그 말이 다 틀린 말은 한마디도 없잖아.
아닌 게 아니라 자존심도 상하고 진짜, 예? 여태까지 몇 번을 두드려 맞고 도망만 다니고, 예? 그러니까는 이제 그 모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초고열왕이 한숨을 퍽퍽 쉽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그 모수가 얘기할 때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사실 그게 맞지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벌써 이제 모수가 딱 보니까 이제 반 이상 넘어왔어. 그러니까 이제 그때에 이 모수가 한마디 꽝 합니다. 예. 대왕전하, 이제 결국 마음을 잡으셨습니까? 예, 결정하셨습니까? 딱 그러니까는 그때에 이 초고열왕이 식탁 뭐, 뭐 이렇게 상을 팡 치면서 그래 결정했어! <laughs> 이걸 한 거지. 예. 자, 이때 이 초고열왕은 예, 이 모수에게 최면술에 걸린 것과도 같았다라고 이 사마천의 사기에는 <laughs> 적혀 있습니다. 야, 일단은 이제 결심했어 이거를 했으니까 이제 이 모수가 그 이제 아래 이제 난리가 났었을 거 아니야. 이거 칼 들은 놈이 날라가지고 막 소리 소리 지르고 이러니까, 예, 그때에 이 모수가 벌떡 일어나서 이제 그, 그 난간 쪽으로 쫙 가가지고 아래 이제 쫙 있을 거 아니야. 초나라 사람, 자기가 같이 온 저, 저 조나라 사신단 이렇게 딱 있을 거 아니야. 거기다 소리를 딱 칩니다. 즉시 개와 말과 뭐 이런 저 동물 희생의 피를 대령하라. 예, 그때 당시에는 이 희생의, 이 희생이 뭔지는 알죠? 희생양. 예, 그거야. 그 동물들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 피가 나올 거야. 그 피를 입술에다 바릅니다. 이거를 삽혈이라고 그래요. 삽혈의 의식. 뭔가 서로 맹세할 때 짐승의 피를 바르고, 예, 그리고 이제 뭐 하늘의 천지신명 앞에서 맹세를 하면 이제 이거를 어기면 내가 이제 벌을 받고 뭐 이런 거겠지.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개와 말과 닭에, 예, 뭐 이런 저기를 해가지고 그 희생을 잡아서 그 앞 가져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피 그릇에다 이렇게 담아왔을 거 아니야. 자, 초왕 전하가 먼저 입술에 피를 바르시고, 그 다음에 예, 평원군 조성도 이제 두 번째로 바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예, 입을 딱 바르고, 이제 그 밑에 계단 밑에 이제 초나라 신하, 예, 조나라, 예, 사신 딱 있을 거 아니야. 니네도 다 해. 예, 열아홉 명, 어? 니들도 하고 초나라 신하들도 다 해. 그래가지고 거기 자리에 있던 수많은 양국의 신하들이 이 사편의 맹세를 하고 초나라가 에, 조나라의 구원군을 보내주는 어떤 그 뭐라 그러냐, 그 교섭이 순식간에 끝이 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초나라는 그 초나라의 정승인 에, 춘신군, 몇 번 얘기했지? 저 춘신군 황헐에게 군사를 팔만을 내주어서 조나라를 돕도록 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초나라 팔만 군사가 이제 조나라를 도우러 오면 아무래도, 예? 그 진나라가 뭐 유리하진 않겠지. 예. 그런데 이건 뭐 나중에 할 얘기지만 결국에 이 춘신군 오지를 않아요. 중간에서 가는 쫙 하다 중간에서 서가지고 이제 아이 탱자 탱자 막 이러고, 예, 뭐 약속을 결국은 어기는 꼴이 되기는 하지. 뭐 근데 그거는 이제 나중 이야기고. 자, 이렇게 그 어렵고 지난한 그 양국 회담이 이렇게 그 모수의 그 언변을, 예, 언변의 힘으로, 예, 이렇게 순식간에, 예, 성사가 된 거죠. 자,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갈 거 아니야. 이제 그 평원군 조승이 그래도, 아, 내가 여기 온 목적을 달성했어. 그러고 기분 좋게 이제 그, 그 일행을 이끌고 다시 본국 도나라로, 예, 본국 조나라로 돌아가면서 이제 그 일행들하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야, 내가 이 조나라 정승 그렇게 그래도 오래 하면서 내 부중에다가 식객을 삼천이나 길렀고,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사람 관상도 좀 볼 줄 알고 사람이 한두 마디만 이야기해봐도 아, 이 사람 어떻구나, 내가 판단을 내가 잘 내린다라고 내 스스로 자부했는데, 내가 이제 이 모수 선생을 보니까 아, 내가 이게 관상 본다 이딴 소리 할 일이 아니야. 이렇게 훌륭한 사람, 저 낭중지추, 에? 에? 저런 사람을, 에? 그 내가 못 알아본 걸로 봐서는 내가 이게 안목이 이게 형편없는, 에? 예, 이런 놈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앞으로는 다시는 인상이나 이런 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겠다 라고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이후에 조나라로 돌아가서도 이 모수 선생을 아주 삼객으로 우대를 해가지고 아주 극진하게 대우를 하였다. 뭐 요런 이야기죠. 예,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요. 이제 나 돌아왔어. 근데 이제 그 진나라가 지금 쳐들어와가지고 막 공격을 하고 있는, 한참 하고 있는 판이죠. 근데 이제 워낙에 이 진나라의 공격이 거세가지고 이 조나라 수도 한단, 예, 한단이라는 이제 땅입니다. 여러분들 한단 들어보셨나? 한단지몽 이런, 예, 그런 그, 그 설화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건 나중에 직접 알아보시고, 이 수도 한단 땅이 진나라 군사에게 포위가 당해, 포위를 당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히 지금 이제 이 수도 빼앗기면 이제 풍전등화에 이제 이런 상황이 된 거지. 근데 오기로 했던 춘신군의 팔만 안 와! 안 오고 있어. 이거 뭐야. <laughs> 이씨, 어떻게 된 거야. 그리고 또 그 의리의 사나이, 예, 정의의 사도 짜짜짜짜짜 어디선가 나타난다. 신릉군. 신릉군도 지금 아직 도착을 못했어요. 이거 오고 있대 지금. 그래도 이제 이웃나라긴 하지만 머니까 한참 오고 있는 중이야. 그런데 지금 이 수도 한단성 이 앞에 지금 진나라가 들이닥쳐가지고 지금 막 공격을 하니 이게 예, 그 위나라 신릉군, 예, 신릉군이 도와주러 오기도 전에 지금, 어, 이 조나라 수도가 떨어지게 생긴 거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러고 있는데 어떤 놈이 이제 그 평원군 조승 집으로 쭉 찾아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게 한단성이 지금 곧 무너지게 생겼는데 지금 어떻게 하시렵니까? 또 이제 이 평원군이 딱 보니까 잘 모르는 놈이야. 근데 이놈이 뭐, 씨, 와가지고 뭐, 진짜 뭐, 내가 지금 뭐, 지금 뭐, 진나라 쳐들어온 거 지금 몰라, 이씨. 예, 승질나 죽겠는데, 그, 그대는 뉘시오! 딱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전사리의 아들 이동입니다. 자, 여기서 이동이라고 그랬는데 이 동자는 같을 동자, 예, 요건데 이게 왜 이 동자가 이런 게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옛날에는 피휘법 그래가지고 임금이나 이제 높은 사람들의 이름을 똑같이 쓰면 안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글자가 같으면은 같을 동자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동이라고 그러지만 실제로는 이동이 아닙니다. 예, 얘가 이름이 이담이야, 이담. 근데 왜 이담이냐 하면, 이담인데 왜 이름이 저기냐면 사마천, 마천이 형 아빠가 사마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마천이 사기 열전을 쫙 쓰는데 이담, 어, 이놈이 우리 아빠랑 이름이 똑같다, 안 되지! 그러니까는 이담이라고 안 쓰고 이동이라고 썼다. 이게 그 옛날에 피휘법이다 뭐 요런 겁니다. 예. 그 참고로 지나가는 길에 말씀을 드렸죠. 어쨌거나 이제 이 뭐 마천이 형이 동이라니까 동이로 하지 뭐. 예, 그래가지고 이, 이 동이가 예, 그 찾아와가지고 이제 그 저, 누구셔? 그러니까 아, 저는 이동입니다. 그래서 아니 지금 안 그래도 내가 뭐 그런 거 모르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지금 와서 그딴 소리 하셔? 그러니까는 이, 이 동이가 평원군 조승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예, 진나라한테 포위를 당해가지고 지금 성 안에는 곡식이 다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 백성들이 굶주림에 자기 자식들을 바꿔서 서로 잡아먹는 판이 벌어졌다. 예. 그리고 집에는 땔감이 떨어지니까는 집에 기둥을 뽑아서 불을 떼고 그러고 있는데, 아니 그런데 지금 평원군 대감 집에는 첩들이 아직도 비단옷을 입고 진수성찬을 먹어가면서, 에? 그 막 이렇게 예쁜 화장을 하고 다니고 막 제 돈이 넘쳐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과연 옳습니까? 아니 지금 이놈이 와가지고 뭔 소리라는 거야. 근데 이제 계속 이 평원군이 듣는 거지.